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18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겸손하고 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겸손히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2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렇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됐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서 살아가게 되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정화되고 깨끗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욕심, 거짓됨 이런 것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사라지고 사라지고 더 이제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삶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가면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5장 8절에 산상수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육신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나요? 볼 수 없죠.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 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청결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랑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이 사랑의 삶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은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해요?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그리고 형제들은 사랑하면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변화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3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들은 썩어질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어질 것들도 많고요. 거기에 소망을 두면 안 됩니다. 그거는 사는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면서 말씀의 기초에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거든요. 우리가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 이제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데요. 이 세상에서 요즘 내비게이션이 없는 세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찍고서 어느 목적지를 향해서 가지요. 그리고 교통 상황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어디가 지금 교통체증이 많나, 어디로 가면 빠른가, 뭐 길을 안내해주죠. 고속도로의 길은 어디고 국도의 길은 어디고, 이렇게 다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자, 우리가 천국에 이르는 안내 내비게이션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쫓아가면 저 영원한 천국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일한 최고의 지도를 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온전한 내비게이션, 유일한 내비게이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해주시는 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안에 우리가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서로 사랑함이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과 늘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여러 가지 가치관, 혼란스럽고 방황하게 되는 것들이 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또한 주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